어, 오늘 말씀 중에서 이제 어, 부활은 정말로 우리 크리스찬이 가져야 될 최고의 신앙 고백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 아브라함의 고백 중에서 이제 히브리서에서 그, 어, 믿음의 고백 중에 믿는지라라고 할 줄 알았는데 왜 생각한지라, 요 어감의 차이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요 부분이 궁금합니다.
음, 그거는, 그거는 한번 내가 아브라함 입장에서 대보자고요. 응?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그래서 모리아산 가서 음, 올려놨는데, 그리고 칼을 뽑아 들었을 때까지의 그 아브라함의 그 찹찹한 심정, 우리가 이것 정도는 한번 바라봐야 되고, 그리고 아들을 죽였을 때에 이 아들을 살, 살려주시겠지라고 하는 사실 소망을 갖고 칼을 들었지 믿고 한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 저는 문맥을 보면 그래. 그러니까는 하나의 아브라함에게는 그동안 하나님이 그동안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신 모습을 보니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많이 이루어 주셨거든.
네.
근데 또 이거는 아주 뭐 극단적인 거지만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아, 아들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난 자라만이 내 씨라라고 약속을 하셨으니까 이 아들을 죽으면은 그 약속이 끊어지잖아.
네.
그러니까 그 약속을 당신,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위해서라도 살려주시겠지라고 하는 희망, 소망. 그러니까 그게 생각한지라가 어떻게 우리가 보기에는 믿었다, 살려주실 것을 믿었습니다라고 표현이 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정말 인간의 심정을 그대로 그대로 가감없이 기록한 것 같아요.
음. 네.
생각을 했다, 추측을 했다, 아니면은 소망을 했다. 그게 사실은 또 현실로 나타났죠.
네, 네.
음. 자, 그럼 이제 부활에 대한 소망은 그렇고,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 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네.
어, 지금 두 가지가 나왔어요.
네.
자, 앞에 죽어도 살겠고는 이제 부활이라는 것으로서 이해가 됐는데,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네.
이 말씀은 어떻게 이해해요?
어, 에녹이랑 엘리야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음, 정말 참신앙을 갖고 정말 하나님과 아주 가까운 신앙을 했기 때문에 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하기도 하고, 그냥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로 목사님 설교 말씀처럼 본보기로 이렇게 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참 너무나 어려운 <laughs> 말씀입니다.
아, 정확한 답이에요. 지금 그렇게 될 줄 믿는다고 대답하지 않고 그렇게 생각이 된다 그랬잖아요.
네.
응? 아브라함도 살리실 줄 생각한지라.
음.
살리실 줄 믿, 믿었다가 아니라 살리실 줄 생각한지라.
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영원한 생명, 살아서, 어? 살아서 영원한 생명에 들어간다?
이거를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음. 다만 아브라함이 그랬듯이 어, 그 말씀을 하셨으니 우리도 아, 주님 다시 오실 때 주님을 영접하면 우리도 살아서 그날에 들어갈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 생각, 그것이 소망이고 그 소망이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면 그 믿음은 또 우리가 소망한 대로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결실이 되어지는 게 우리 기독교의 역사고 흐름이에요.
아멘.
비현실을 넘어서 엽기적이기까지 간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 그 명령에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걸어가는 아브라함, 다시 살려주시겠지라고 막연한 심중의 생각을 부활의 소망이었음을 히브리서 십일 장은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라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무모한 소망이 엘리야 시대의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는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의 제자 엘리사를 지극정성으로 모시던 수넴 여인의 가정에도 죽은 아들이 살아나는 기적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부활의 소망이 대부분 모든 사람들에게는 에이, 그저 현실성 없는 남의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야와 엘리사에게는 믿음의 현실이었습니다. 이렇게 몇몇 사람들을 통하여 내려오는 아브라함의 부활의 소망에 대하여 이사야 선지자는 주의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라며 확실한 주의 백성들의 부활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소망이 그리스도의 부활로 현실이 된 십자가의 사건을 제자들은 죽음의 상징으로 여겨졌던 십자가를 부활의 상징으로 바꾸었습니다. 오라비 나사로의 죽음으로 시름에 빠진 마르다의 믿음 없어 보이는 건조한 부활의 고백 아시죠? 마지막 날 부활할 때에는 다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압니다. 네, 이런 고백으로 마르다는 오라비 나사로의 부활을 눈앞에서 목격하잖아요.
이제 우리가 믿는 부활은 죽은 자의 부활이 아니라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는 주님의 말씀에 근거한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